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이천이십육 년형 현대자동차 포더블유디 콘셉트 픽업트럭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번 콘셉트 모델은 현대가 본격적으로 픽업트럭 시장에 뛰어들겠다는 의지를 담은 상징적인 작품입니다. 단순히 트럭의 기능에만 집중한 것이 아니라 전기화, 오프로드 성능, 그리고 디지털 기술이 조화를 이루는 미래형 픽업트럭입니다. 외관부터 살펴보면 이 차량은 전통적인 픽업트럭의 강인함과 현대 특유의 미래지향적인 디자인이 절묘하게 섞여 있습니다. 전면부는 대형 parametric 픽셀 라이트로 구성되어 있으며 광활한 엘이디 라이트 바가 차량의 폭 전체를 가로지르며 강렬한 인상을 줍니다. 특히 전면 그릴은 전기차 특성상 막혀 있지만 안쪽에 active air flap이 숨어 있어 냉각 효율과 공기역학을 모두 고려한 구조입니다. 측면 실루엣은 전통적인 박스형 트럭 구조를 기반으로 하면서도 부드러운 라인과 근육질 휠아치가 어우러져 강인하면서도 세련된 인상을 줍니다. 이십이 인치 전용 오프로드 휠은 견고한 느낌을 주며 높은 지상고와 짧은 overhang 구조는 실제 오프로드 주행에서도 뛰어난 기동성을 보여줄 수 있게 설계되었습니다. 픽업트럭의 핵심은 바로 적재 공간입니다. 이 콘셉트카는 smart tailgate 시스템을 적용해 tailgate가 좌우 분리 개방 또는 아래로 펼쳐지는 방식 모두 지원합니다. 게다가 적재함 내부는 모듈형 구조로 공구함, 슬라이딩 트레이, 이백이십 브이 파워 아울렛 등 다양한 장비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브이투엘 기능으로 전기기기를 현장에서 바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은 off-grid 작업이나 아웃도어 활동에 정말 유용하겠죠. 실내는 트럭이라고 믿기 힘들 만큼 고급스럽고 하이테크한 분위기를 자랑합니다. 계기판과 센터 디스플레이는 하나의 곡선형 디지털 패널로 연결되어 있으며 증강현실 기반 내비게이션과 에이아이 음성비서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스티어링 휠은 평평한 U자형으로 전자식 스티어링 기술을 적용해 주행 모드에 따라 감도와 반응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센터 콘솔은 탈부착이 가능하며 내부에는 냉장 기능이 포함된 미니 쿨러와 무선 충전 트레이가 있습니다. 시트는 재활용 소재와 천연 가죽을 조합하여 제작됐고 뒷좌석은 완전히 접혀 수납 공간으로 전환이 가능합니다. powertrain에 대해 이야기해보면 이 차량은 듀얼 모터 기반의 전기 포더블유디 시스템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전륜과 후륜 각각의 독립 모터가 장착되어 있어 상황에 따라 앞뒤 구동력을 자동으로 배분합니다. 여기에 전자식 differential lock 기능이 포함되어 있어 험로 주행 성능도 강화됐습니다. 최고 출력은 약 오백 마력, 최대 토크는 팔백 뉴턴미터 이상으로 예상되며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약 사 점 오 초 만에 도달할 수 있는 성능을 갖췄습니다. 배터리는 백이십 킬로와트급 대용량이며 팔백 브이 고속 충전 시스템을 통해 이십 분 이내에 팔십 퍼센트까지 충전이 가능합니다.
일 회 충전으로 최대 육백오십 킬로미터 이상 주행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장거리 주행에서도 걱정이 없습니다. 자율주행 기술도 탑재됐습니다. 레벨 삼 기반의 자율주행 시스템으로 고속도로에서는 핸들에서 손을 떼고 주행이 가능하며 정체 상황에서도 자동으로 차선 변경과 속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물론 오티에이 업데이트를 통해 지속적으로 기능이 향상될 수 있도록 설계되었죠. 현대는 이 차량을 단순한 픽업 트럭이 아닌 다목적 전동화 모빌리티 플랫폼이라고 설명합니다. 즉, 업무, 레저, 일상 모두를 아우를 수 있는 스마트한 파트너라는 것이죠. 과연 이 콘셉트 픽업 트럭이 실제로 출시된다면 어떤 모습일까요? 어떤 이름으로 등장할지, 그리고 어떤 기능이 실제 양산 모델에 적용될지도 궁금해집니다. 다만 한 가지 확실한 건 현대가 이제 픽업트럭 시장에서도 결코 뒤처지지 않을 준비를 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이천이십육 현대 사더블유디 콘셉트 픽업트럭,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자유롭게 의견을 남겨주시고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